질의하겠습니다. 감옥 갔다 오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감옥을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민주화운동하다 2년 옥살이 했습니다. 소년수들을 봅니다. 공중전화 박스를 주먹으로 쳐서 360원 훔쳤다고 해서 6개월을 삽니다. 살인죄도요. 고의로 살인하느냐 실수로 살인하느냐 죄입니다. 그런데 형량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아까 김희선 의원께서 얘기했지만 어쨌든 소득세를 탈루한 건 맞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자, 그리고
탈루한 것은 아니고요. 네.
탈세한 겁니까, 그러면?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안 낸 거죠?
아니, 다 아까 저 자료에 지금 다, 지금 여기 자료를 다 갖고 있거든요.
자, BMW 신고 안 한 거 맞죠? BMW 신고 안 한 거 맞죠?
그것은, 네, 그렇습니다.
갖고는 있었죠?
아니, 그것은 제 리스였기 때문에 처음에 신고가 안 된 겁니다.
본인 소유가 맞죠? 소유할 동안 두 번 신고할 기회가 있었는데 신고 안 했죠? 누락이 됐죠? 서류 안 나와 있죠? 맞죠? 공직자윤리법 위반한 거 맞죠? 신고가 안 됐습니다. 고의냐 실수냐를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서류 안 나와 있죠? 법 위반 맞죠?
글쎄요, 뭐, 네.
인정할 거 빨리빨리 인정하세요. 자, 그리고 국채는 범법은 아닙니다. 일본 국채. 2년 3개월 동안 2억 남겼습니다. 세금 한 푼 안 냈습니다. 그것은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을 수 있으나 법적인 위반은 아닙니다. 그 부분은 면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인, 배우자 예금 증가액에 따른 소득세를 낸 걸 보니까 2억 3천만 원에 대한 소득세를 냈어요. 근데 부인이 예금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그 10배거든요. 그것은 유인촌 내정자가 벌어서 갖다 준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배우자는 재산관리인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3억 이상은 증여세 내야 된다는 거 몰랐습니까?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니, 법적으로요. 부인 거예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은 제 것이고요.
이면계약서 있습니까?
아, 또 그 돈에서 꺼내서 본인이 쓴 적이 없습니다.
아니, 부인 명의의, 강혜경 씨의 명의의 통장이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네, 아니, 그렇지만 그건 관리를 하는 거죠.
그럼 본인 거죠. 그 돈은요, 유인촌 내정자 가서 찾으려면 못 찾아요. 부인만이 가서 찾을 수 있어요. 법에 대해서요, 너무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대하지 마세요. 자, 변양균 씨가 살았다는 서머셋 팰리스, 지금 임대했죠?
지금 여기 심판 사례가 있거든요. 네.
이 임대료가 상당히 비쌉니다. 한 달에 500만 원에서 1,700만 원까지 달한다고 그래요. 이 임대료가 한 달에.
300만 원 정도, 네.
임대 수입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세금 냈습니까? 안 냈습니까?
냈습니다. 한 300만 원 정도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 냈습니까?
네, 다 냈습니다.
자료 제출 왜 안 하죠?
뭐, 그건 뭐 자료에 분명히 다 있을 겁니다.
자,
네.
40만 원씩 40만 원 단위로 40만 원, 80만 원, 160만 원 계속 들어왔어요. 연수비 맞습니까?
맞습니다.
누가 강사입니까?
강사요?
연수하려면 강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다 있습니다. 그 통장이 따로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부인 사모님께서 강사입니까? 아니면 내정자가 강의한 적 있습니까?
아닙니다.
없습니까?
저도 하고 저희 아내도 하고,
강남 제가 낮에 알아보니까 받기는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운영되는데 15만 원 정도 받는다고 그러던데요.
네. 네. 뭐,
40만 원이면 3배 정도 비싸게 받았네요.
그런 거하고 좀 다릅니다.
자, 아들 부분도요. 증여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3년 동안
그러니까 증여가 될 때 증여세 다 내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아들 명의로 지금 돼 있잖아요. 예금이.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 이제
그것도요. 아들만이 찾을 수 있어요. 본인이 준 거는요. 본인 게 아니거든요.
그 보험은 아직 찾을 수가 없습니다.
소유가 아들 거예요. 아니 대한민국의 금융 시스템을 너무 모르시네요. 부인 명의로 돼 있는 돈은 부인 거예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소유가 이전된 겁니다. 위치 변경이 된 거예요. 증여죠.
아니, 그렇지만 저희가 그 관리를 맡은 것이지 준 것은 아닙니다.
자, 실수건 고의건 어쨌든 결과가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많이 후회하실 겁니다. 좀 더 철저하게 할 걸, 좀 더 주의할 걸, 그런 생각 드시죠?
뭐, 글쎄요. 그걸 철저히 한다고 뭐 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저는요, 이 시간 빼주세요.
네, 저기 발언 중에 말씀하시지 마십시오. 예, 좀 지난 다음에 말씀해.
심재철 의원님, 유인촌 내정자고 4분의 8천.
아, 자, 진행하십시오. 저 1분 조금 한 30초만 더 드리겠습니다. 예.
자기 이제 질의할 때 끼어들면은 막 치면서.
자, 30초. 아, 조용히 하십시오. 예. 자, 진행하십시오. 진행하십시오.
제가 2007년 작년 11월 5일 날 대중문화 예술인 복지회 거기서 부끄럽지만 감사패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연예인들의 예술인들의 복지 때문에 그랬습니다. 아까 배삼룡, 한명숙 이런 원로분들 30만 원씩 한 달에 들어갑니다. 이 재정이사가 최불암 선생입니다. 얼마 전에 만났습니다. 최불암 선생이 통탄을 합니다. 12,000명이 등록돼 있더군요. 연예인 노조에. 11,000명이 생계곤란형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유인촌 내정자께서 정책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노조의 기틀을 제가 만들어주고 나왔습니다.
제가 1년 동안 일했습니다. 복지회 설립을 위해서 이경호 위원장과
네.
내정자는 없었습니다.
예, 정리하십시오. 네.
거짓말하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질의를 통해서 봤듯이 법을 위반한 부분은 분명히 본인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을 위반한 분이 법 집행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두 명의 내정자가 지금 사퇴했어요. 저는 제가 된 느낌으로 감으로 유인촌 내정자 버티기 어렵습니다. 내일부터 두 분의 관용이 사라졌어요. 이제 온갖 화살이 유인촌 내정자에 대한 그런 부적절한 흠결, 이런 부분에서 집중이 될 겁니다. 저는 국민배우 유인촌 그 이름을 이 순간 지켜야 될 것으로, 본인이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될 것으로, 저 또한 국민배우 유인촌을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용퇴를 결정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여옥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겠습니다.
최장집 교수가 쓴 민주화 이후의 민주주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읽어보신 적 있습니까?
못 읽어봤습니다.
예. 민주화가 되기 전에는 정치는 민주주의를 위해서 독재와 맞서 싸우는 것이 주 목적이었습니다. 민주주의가 됐습니다. 민주주의 이후에 정치와 공직의 역할은 부딪히는 이해 집단 간의 갈등 조정, 화해, 통합, 이것이 주 목적으로 주된 업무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조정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첫 번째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도덕성입니다.
네.
이 도덕성이 상실되면 이해 집단 간의 갈등을 조정할 권위를 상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사진 혹시 기억나십니까? 저 장면.
네, 기억합니다. 네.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2004년 8월 달에 제일 먼저 찾아간 분이 서울문화재단 유인촌 대표이사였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좋아했습니다.
네.
그리고 전원일기의 둘째 아들, 저는 무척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했던 배우입니다. 제가 저때 주문드렸던 혹시 말씀 기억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으니까.
제가 주되게 말씀드렸던 것은 유인촌 같은 대스타가 노블리스 오블리주 운동을 해줬으면 좋겠다.
네.
미국의 줄리아 로버츠는 no guarantee로 영화에 5분씩 10분씩 출연함으로써 신진들을 키워낼 수 있는 시선 집중을 하고 있다. 따라서 스타 유인촌께서 좀 나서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저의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방문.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제 홈페이지인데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제가 대학로 연극하시는 분들에게 갔습니다. 저분들은 월평균 40만 원 이하로 처절한 삶을 살고 계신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저는 저런 분들을 위해서 좀 나서줄 것을 부탁드린 바 있습니다. 한 가지 제가 퀴즈를 내겠습니다. 2006년 문화예술인 실태조사 월평균 100만 원 이하의 수입을 올리는 비율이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수입 얘기하시는 네네, 100만 원.
100만 원 이하 수입. 전체 문화예술인 중에서 몇 프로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상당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수치로는 표현할 수 없겠습니다.
정확하게는, 네.
55%입니다. 반이 넘습니다.
네네.
자, 실수든 고의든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보통 치르는 게 대한민국의 형법입니다. 자, 유인촌 우리 내정자께서는 서울문화재단 당시 재산을 고의는 안 그랬겠지만 어쨌든 실수로 부실신고, 허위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기업은행 11억을 누락시켰습니다. 나중에 정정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 2006년 당시로 19세, 23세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4,700만이 큰아들은 재산이 늡니다. 만 원에 대한 소득세를 냈어요. 근데 부인이 예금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그 10배거든요. 그것은 유인촌 내정자가 벌어서 갖다 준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배우자는 재산관리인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3억 이상은 증여세 내야 된다는 거 몰랐습니까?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니, 법적으로요. 부인 거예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은 제 것이고요.
이면계약서 있습니까?
아, 또 그 돈에서 꺼내서 본인이 쓴 적이 없습니다.
아니, 부인 명의의, 강혜경 씨의 명의의 통장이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네, 아니, 그렇지만 그건 관리를 하면서.
그럼 본인 거죠. 그 돈은요, 유인촌 내정자 가서 찾으려면 못 찾아요. 부인만이 가서 찾을 수 있어요. 법에 대해서요, 너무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대하지 마세요. 자, 변양균 씨가 살았다는 서머셋 팰리스, 지금 임대했죠?
지금 여기 심판 사례가 있거든요. 네.
이 임대료가 상당히 비쌉니다. 한 달에 500만 원에서 1700만 원까지 달한다고 그래요. 이 임대료가 한 달에 임대 수입 있었습니까?
300만 원 정도, 네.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세금 냈습니까? 안 냈습니까?
냈습니다. 한 300만 원 정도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 냈습니까?
네, 다 냈습니다.
자료 제출 왜 안 하죠?
그건 자료에 분명히 다 있을 겁니다.
자,
네.
40만 원씩 40만 원 단위로 40만 원, 80만 원, 160만 원 계속 들어왔어요. 연수비 맞습니까?
맞습니다.
누가 강사입니까?
강사요?
연수하려면 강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다 있습니다. 그 통장이 따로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 안에,
부인 사모님께서 강사입니까? 아니면 내정자가 강의한 적 있습니까?
아닙니다.
없습니까?
저도 하고, 저희 아내도 하고,
강남 제가 낮에 알아보니까 받기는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운영되는데 15만 원 정도 받는다고 그러던데요.
네. 네.
연예인들의 예술인들의 복지 때문에 그랬습니다. 아까 배삼룡, 한명숙 이런 원로분들 30만 원씩 한 달에 들어갑니다. 이 재정이사가 최불암 선생입니다. 얼마 전에 만났습니다. 최불암 선생이 통탄을 합니다. 12,000명이 등록돼 있더군요. 연예인 노조에. 11,000명이 생계곤란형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유인촌 내정자께서 정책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노조의 기틀을 제가 만들어주고 나왔습니다.
제가 1년 동안 일했습니다. 복지회 설립을 위해서 이경호 위원장과.
네.
유인촌 내정자는 없었습니다.
예, 예, 정리하십시오. 예.
거짓말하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질의를 통해서 봤듯이 법을 위반한 부분은 분명히 본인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을 위반한 분이 법 집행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두 명의 내정자가 지금 사퇴했어요. 저는 제가 된 느낌으로 감으로 유인촌 내정자 버티기 어렵습니다. 내일부터 두 분의 관용이 사라졌어요. 이제 온갖 화살이 유인촌 내정자에 대한 그런 부적절한 흠결 이런 부분에서 집중이 될 겁니다. 저는 국민배우 유인촌 그 이름을 이 순간 지켜야 될 것으로 본인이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될 것으로 저 또한 국민배우 유인촌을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용퇴를 결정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여옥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겠습니다.
최장집 교수가 쓴 민주화 이후의 민주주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읽어보신 적 있습니까?
못 읽어봤습니다.
예. 민주화가 되기 전에 40만 원이면 3배 정도 비싸게 받았네요.
뭐, 그런 거하고 좀 다릅니다.
자, 아들 부분도요, 증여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3년 동안,
그러니까 증여가 될 때 증여세 다 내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아들 명의로 지금 돼 있잖아요, 예금이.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 이제
그것도요, 아들만이 찾을 수 있어요. 본인이 준 거는요, 본인 게 아니거든요.
그 보험은 아직 찾을 수가 없습니다.
소유가 아들 거예요. 아니, 대한민국의 금융 시스템을 너무 모르시네요. 부인 명의로 돼 있는 돈은 부인 거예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소유가 이전된 겁니다. 위치 변경이 된 거예요. 증여죠.
아니, 그렇지만 저희가 그 관리를 맡은 것이지 준 것은 아닙니다.
자, 실수건 고의건 어쨌든 결과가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많이 후회하실 겁니다. 좀 더 철저하게 할 걸, 좀 더 주의할 걸, 그런 생각 드시죠?
뭐, 글쎄요. 그걸 철저히 한다고 뭐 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요, 이 시간 빼주세요.
네, 저기 발언 중에 말씀하시지 마십시오. 예, 좀 지난 다음에 말씀하십시오.
심재철 의원님, 유인촌 내정자하고 4분의 8천. 왜 이래요?
아, 자, 진행하십시오. 저 1분 조금 한 30초만 더 드리겠습니다. 예.
자기 이제 질의할 때 끼어들면은
자, 30초. 아, 조용히 하십시오. 예. 자, 진행하십시오. 진행하십시오.
제가 2007년 작년 11월 5일 날 대중문화 예술인 복지회 거기서 부끄럽지만 감사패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에는 정치는 민주주의를 위해서 독재와 맞서 싸우는 것이 주 목적이었습니다. 민주주의가 됐습니다. 민주주의 이후에 정치와 공직의 역할은 부딪히는 이해 집단 간의 갈등 조정, 화해, 통합 이것이 주 목적으로 주된 업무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조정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첫 번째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도덕성입니다.
네.
이 도덕성이 상실되면 이해 집단 간의 갈등을 조정할 권위를 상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사진 혹시 기억나십니까? 저 장면.
네, 기억합니다. 네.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2004년 8월 달에 제일 먼저 찾아간 분이 서울문화재단 유인촌 대표이사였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좋아했습니다.
네.
그리고 전원일기의 둘째 아들, 저는 무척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했던 배우입니다. 제가 저때 주문드렸던 혹시 말씀 기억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으니까.
제가 주되게 말씀드렸던 것은 유인촌 같은 대스타가 노블리스 오블리주 운동을 해줬으면 좋겠다.
네.
미국의 줄리아 로버츠는 No Guarantee로 영화에 5분씩 10분씩 출연함으로써 신진들을 키워낼 수 있는 시선 집중을 하고 있다. 따라서 스타 유인촌께서 좀 나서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저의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방문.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제 홈페이지인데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제가 대학로 연극하시는 분들에게 갔습니다. 저분들은 월평균 40만 원 이하로 처절한 삶을 살고 계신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저는 저런 분들을 위해서 질의하겠습니다. 감옥 갔다 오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감옥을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민주화운동하다 2년 옥살이 했습니다. 소년수들을 봅니다. 공중전화 박스를 주먹으로 쳐서 360원 훔쳤다고 해서 6개월을 삽니다. 살인죄도요. 고의로 살인하느냐 실수로 살인하느냐 죄입니다. 그런데 형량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아까 김희선 의원께서 얘기했지만 어쨌든 소득세를 탈루한 건 맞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자, 그리고
탈루한 것은 아니고요. 네.
탈세한 겁니까, 그러면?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안 낸 거죠?
아니, 다 아까 저 자료에 지금 다 지금 여기 자료를 다 갖고 있거든요.
자, BMW 신고 안 한 거 맞죠? BMW 신고 안 한 거 맞죠?
그것은 네, 그렇습니다.
갖고는 있었죠?
아니, 그것은 제 리스였기 때문에 처음에 신고가 안 된 겁니다.
본인 소유가 맞죠? 소유할 동안 두 번 신고할 기회가 있었는데 신고 안 했죠? 누락이 됐죠? 서류에 안 나와 있죠? 맞죠? 공직자윤리법 위반한 거 맞죠? 신고가 안 됐습니다.
고의냐 실수냐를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서류에 안 나와 있죠? 법 위반 맞죠?
글쎄요, 뭐, 네.
인정할 거 빨리빨리 인정하세요. 자, 그리고 국채는 범법은 아닙니다. 일본 국채. 2년 3개월 동안 2억 남겼습니다. 세금 한 푼 안 냈습니다. 그것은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을 수 있으나 법적인 위반은 아닙니다. 그 부분은 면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인, 배우자 예금 증가액에 따른 소득세를 낸 걸 보니까 2억 3천만